안녕하십니까. 가상 용접 시뮬레이터의 운영 및 동작 방법에 대해 소개할 영일교육시스템의 신철수입니다. 먼저 가상 용접 시뮬레이터의 특징 및 장점에 대해 소개 후 구성품에 대해 하나씩 설명을 드리고 동작 방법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장비는 하나의 용접 시스템으로 전기 아크 용접인 SMAW, 그리고 CO2 용접인 GMAW와 FCAW, 마지막으로 TIG 용접인 GTAW 용접 실습까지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가상 용접 시뮬레이터는 기존 용접기 사용 시 부담이 되는 재료비 부담을 없애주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3D 그래픽과 용접 사운드를 이용하여 학생들은 마치 비디오 게임을 하는 것처럼 느끼게 되어 흥미와 동기 유발이 됩니다. 또한 특화된 분석 소프트웨어인 학생들의 용접 경과를 3D로 분석하고 실시간 배점, 채점, 그리고 빠른 문제점 파악을 통한 학생들의 용접 기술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자, 그럼 장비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가상 용접 시뮬레이터 본체가 되겠습니다. 시스템에서는 실습 시 모든 데이터를 저장 및 분석할 수 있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는 티처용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전달을 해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는 다양한 위치에서 용접 실습할 수 있는 용접 작업대가 제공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용접 마스크입니다. 용접 마스크에서 앞에 카메라를 통해서 모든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용접 본체에서 나오는 화면이 작기 때문에 좀 더 크게 볼 수 있는 모니터가 제공됩니다. 다음은 토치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쓰이는 CO2 용접인 FCAW 토치, 그리고 전기 아크 용접인 SMAW 토치, 그리고 TIG 용접이죠. GTAW 토치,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용접 시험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성은 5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먼저 파이프와 파이프 두 개를 연결해서 실습할 수 있는 파이프 그루브 용접 시험편, 그리고 평판, 평판을 T자로 이은 T-joint 용접 시험편, 그리고 파이프와 평판을 연결한 pipe to plate 용접 시험편, 그리고 평판과 평판을 맞닿은 맞대기 시험편인 plate groove 용접 시험편, 그리고 평판과 평판을 겹쳐서 실습하는 lap joint 용접 시험편 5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시스템을 다 보관할 수 있는 carry case가 제공됩니다. 이번에는 CO2 용접, FCAW 용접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2 용접 토치를 핀에다가 커넥터를 삽입해 주시고요. 용접 마스크를 머리에 착용합니다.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착용 방법은 앞에 이마 대는 이 대에다가 이마를 밀착을 해주시고 뒤에 부분을 타이트하게 고정을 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토치를 오른손으로 잡고 용접 시에는 잡아 당기면 용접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 가상 용접 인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증강현실 시스템 시작하기라는 아이콘이 나오고요. 실습이 완료되었습니다. 헬멧을 탈거하시고 ESC 버튼을 클릭합니다. 방금 전에 실습을 했던 내용을 확인하고 싶을 때는 볼륨을 돌려서 실습 확인을 선택을 합니다. 실습 저장을 해서 본인의 자세와 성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재생 버튼을 클릭 후 방금 전에 본인이 실습을 했던 내용을 동영상으로 3D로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돌출, 속도, 이동 각도, 작업 각도, 직도 등 다양한 파라미터들을 기준으로 최종 결과 성공과 실패, 80점 이상 시 성공이며 그 이하일 때는 실패로 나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돌출 속도, 이동 각도, 작업 각도 등이 퍼센티지화하여 현재 이 그린벨트 이 부분에 그래프가 집중이 되면은 스코어가 올라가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자세와 속도, 위치 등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방금 전 시뮬레이터에서 저장된 데이터와 분석된 모든 데이터는 티처 소프트웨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크게 코스, 학생 모듈, 그리고 가상교실이라는 곳에서 학생들의 성적과 데이터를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방금 전에 했었던 학생들의 성적을 각각의 파라미터, 각 작업 각도, 이송 각도, 모재 거리 이런 다양한 파라미터들을 그래프로 해서 성적화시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본인의 성적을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또한 PDF 생성을 통해 데이터를 출력해서 레포트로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